나도 좀 투엠씨 좀 보자. 여기 잘생긴 이렇게 분 모셔가지고. 어, 외롭다 요새.
잘생긴 사람. 음,
잘생긴 사람 왜요? 피디님 이것도 능력 받기야? 쩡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의 딸, 울산의 자랑 Too Much Talker 티엠티 쩡씨입니다. 자, 지금부터 사월 둘째 주 울산 TMI 시작합니다. 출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아름다운 밤이에요. 뭐라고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해야 되는데 한 번만 더 할게요.
아름다운 날이네요.
아름다운 날이에요. 네, 여러분, 우리 시와 다양한 분야에서 국제교류를 하고 있는 자매도시, 우호도시 덕분에 울산시의 방역물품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자매도시인 우시시와 장춘시, 우호도시인 칭다오시가 덴탈 마스크와 방호복을 각각 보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옌타이시에서도 지원 의사를 표시해서 현재 협의를 진행 중에 있다는데, 아니 그런데 이렇게 마스크를 많이 받는데 왜 저한테는 안 와요? 공짜로 좀 안 줘? 맨날 가가지고 삼천 원 주고 사야 되고.
그 마스크 삼만 개는 요양병원에, 방호복은 소방본부에.
어. 아, 그래요? 아, 아, <laughs> 아 그래요? 어, 죄송합니다. 어머, 꼭 필요하신 분들, 어르신분들한테 조금 전해드려야죠. 그래요. 저 젊은 사람이니까 좀 양보를 할게요. 뭐 어쨌든 그래도 다행인 게 요즘에는 공짜 마스크 줄도 안 서고 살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힘든 게 뭐냐면 요일을 맞춰서 사야 돼. 어, 나는 맨날 금요일마다 가는데 금요일마다 뭔가 항상 일이 생겨. 어, 좀 이제는 좀 안정화가 됐잖아요. 그럼 요일제 구매 안 하면 안 돼요? 우리 시가 지난 일 일부터 해외 입국자의 지역사회 감염과 동선 관리를 위해 인천공항 국외 입국자 특별수송 전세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거 아세요? 광역지자체 중에 최초입니다. 최초. 왜 다른 데 일 안 해요? 아니 다른 데서는 일 안 해요? 아니 우리 울산시는 잘하고 있습니다. 다른 쪽에서 좀 이런 걸 좀 본받아야 돼. 해외는 지금 더 심각하잖아요. 못 들어오게 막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노출된 사람들이 들어오는 오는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고 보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분명히 이 해외 입국자들이 인천공항에서 서울역이나 광명역까지 이동하는 동안에 이 감염 당국의 통제 밖에 있을 수도 있고 또 타인과의 접촉이 정말 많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또 우리 시민들이 불안해하고 혹시나 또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 아!
정신 차려, 정신!
어, 이를 이용하는 시민들이 하루 평균 백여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울산시 누리집 새소식에서 자세한 내용 확인 가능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꼭 꼼꼼하게 확인해서 꼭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울산 이대로 안전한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울산시가 울산 시민과 전문가 구백팔십일 명을 대상으로 울산의 안전에 대한 시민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그 결과 시민이 생각하는 가장 취약한 재난은 사회재난, 자연재난, 생활안전사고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사회재난 중에 가장 취약한 재난은 원전사고와 미세먼지 순으로 인식하고 있고 자연재난은 지진, 태풍 순이었습니다. 울산시가 재난관리를 위해서 가장 중점을 두어야 할 분야로는 재난안전사고에 대한 감시, 점검, 알림체계 구축과 재난안전 관련 예산 투자 및 시설 확충이라고 답했는데요. 이런 설문조사는 조사로만 끝내지 말고 잘 반영을 해서 이 재난에 강한 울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월 둘째 주 울산 TMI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요, 더욱더 놀랄만한 소식들 가지고 올 테니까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모두 행복한 일주일 보내세요. 짱바 안녕! 울산 TMI 초청하겠습니다. 짬뽕맨 누군데요? 몰라 나도.
뭐 있어요?
누구냐 짬뽕맨?